동동은 그러면 에, 반 읽고 유월년까지 읽고 또 유월년까지 읽고 한 연에 포인트 하나씩만 딱딱딱딱 잡아줄게. 시험에 나올 거. 동동 작자미상. 덕일랑 곰배에 바짝고 복일랑 님배에 바짝고 덕이여 복이여 호날 나라 오소이다. 아으 똥둥다리. 정월 날인물은 아으 어저녹저 하는데 누리 가운데 나곤 몸하 호울로 널셔. 아으 동동다리. 이월 보름에 아으 높이연 등불 다오라. 만인 비치실 지지셨다. 아으 동동다리. 삼월 나며 개한 아으 만춘 달래꽃이여. 님이 불올 짓을 지녀 나셨다. 아으 동동다리. 사월 아닌이저 아으 오실셔 깨꼬리셔요. 무슴따 녹사님은 옛 나를 잊고 계신가. 아으 동동다리. 오월 오일에 아으 수리날 아침 약은 주문회를 장존하실 약이라 받삼노이다. 아으 동동다리. 유월 보름에 아으 별에 버린 빛 따오라. 돌아오실 님을 조금 존니노이다. 아으 동동다리. 고려 가요야. 고려 가요에 대한 설명 생략하겠어. 고려 가요에 대한 것은 내 유튜브에 고려 가요에 대한 재생 목록에 가면 그 설명하는 그런 난이 있어. 거기 보면 고려 가요 설명이 따로 딱 나와 있어. 한 십오 분 정도 돼. 그거 들을 수 있도록 하고, 그거 들으면 고려 가요에 대한 전체적인 적층문학, 뭐 구비문학 이런 것들 거기 다 나오니까, 아, 그거는 한 번 정도 들어줘야 된다. 알았지? 요새 유튜브 안 됐지, 내 유튜브. 그리고 너 제자로서 유튜브 누군가에게 한 명이라도 전한 적 있어? 없지? 이번 주에 한 명 구독자 늘려라.
오늘, 아, 이번 주에요?
응, 약속. 아니면 엄마 거라도 뺏어서 구독시켜. 아버지 거라도 뺏어서 구독 누르라고 했잖아.
어, 엄마 유튜브 안 하던데.
아, 어쨌든 사제시간에 이 새해에 이 정이 돈독해져야지. 정말 이럴 거야 정말?
아, 그럼 이번,
자, 서사. 서사에서는 뭐 포인트가 하나 정도? 아으 동동다리, 후렴구, 악기소리, 북소리를 흉내낸 것이다, 이렇게 해서 의성어로 보기도 한다, 이런 정도. 그거 외에는 없고, 서사는 복과 덕을 바치는 대상이 왕이라는 것. 고려가요가 조선시대에 오면서 궁중음악으로 사용됐다는 고려가요 특징의 시험 포인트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일월령에서는 시험 포인트는 어저 녹저 하는데, 거기 얼었다 녹았다 하는데 이건 만났다는 거야. 물이 얼음이 돼서 이렇게 만나기도 하는데, 세상 가운데 난 몸아, 나는 홀로 지내는구나. 대조야. 냇물은 만났다가 헤어지고 이렇기도 하는데, 얼었다가 녹았다가 만났다가 헤어지기도 하는데 나는 혼자야. 대조. 일연은 시험 포인트 대조. 이연은 시험 포인트 등불. 그 등불이 시험 포인트인 까닭은 만인 온 세상 사람들을 비추어줄 그런 모습을 지니고 있다. 왕 아니면 안 되지? 왕만이 모든 사람을 비추어주는 존재야. 등불은 공적인 님, 왕. 그 다음에 삼월의 시험 포인트는 달래꽃, 진달래꽃. 만춘, 활짝 핀 진달래꽃. 그래서 남이 부러워, 모든 사람이 부러워하는 모습. 그래서 진달래꽃, 달래꽃도 공적인 님, 왕을 뜻한다. 오, 그러면 이월령도 왕이고 삼월령도 왕이네요. 그렇다. 사월령에는 꾀꼬리와 녹사는 대조다. 녹사님은 우리 님이야 그냥. 꾀꼬리는 왔는데 우리 님은 안 와. 대조야. 오, 그러면 일월령도 대조였는데 사월령도 대조네요. 그렇다. 시험 포인트 꾀꼬리와 녹사님 대조. 오월령, 요것도 오월 수릿날 아침에 단오날인데 단오날 아침에 드리는 약입니다. 왜? 오래 사시라고. 요것도 공적인 님이야. 그래서 앞쪽에서는 이월령, 삼월령, 오월령 이 세 개가 공적인 님이야. 왕을 뜻해. 그래서 이게 유월령까지 전반부, 후반부로 나눌 때 전반부의 시험 포인트, 큰 줄기의 시험 포인트야. 유월은 주제가 시험 포인트야. 벼랑에 버린 빛 같다 내 신세가. 님에게 버림받았다. 빛은 사랑을 뜻한다. 그래서 버려진 빛 같다. 즉 버림받은 신세를 뜻한다. 주제가 시험 포인트야.
칠월 보름에 아우 백종배 하여 두고 님을 한, 님을 한데 여겨자 원을 비옵나이다. 팔월 보름은 아우 갑의 날이라만, 갑의 날이 말한 님을 매셔역은 오늘이 갑의 셨다. 구월 구일에 아우 약이라 먹는 황화 꽃이 안에 드니 세서 가만하여라. 사월에 아우 점이연 바랐다오라. 꺾어버리신 후에 지니실 한 분이 없으셨다. 십일월 봉당자리에 아우 한산 덮어 누워 스랄 살아온겨 고운님 스시엄 열셔. 십이월 분지나무로 깎은 아우 나잘 반에 저 다오라. 님이 앞에 들어 어리노니 손이 가져다 물어암노이다. 포인트 하나씩 줘볼게. 칠월의 시험 포인트는 하나 했네. 님을 한데 여고자, 님과 함께 있고 싶다. 요거는 사랑하는 사람들의 궁극적 소망이야. 즉 화자의 궁극적 소망. 뭐다? 함께 있고 싶다. 화자의 궁극적 소망. 시험 포인트 하나. 팔월은 해석에 대한 시험 포인트야. 명절날은 더욱 외로운 날이야. 왜? 모두 다 함께 가족들이 모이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즐거운 날이니까. 그래서 이날에, 이날은 반드시 님과 함께 있어야 즐거운 날이야. 그 해석적인 의미를 잘 생각해야 돼. 명절날은 정말 훨씬 더 외로운 거야, 혼자면. 그래서 그 왜 우리가 명절날 불이웃돕기를 많이 하잖아. 바로 그래서 그런 거야. 그래서 외로운 사람을 옛날에는 환, 과, 고, 독 이렇게 네 글자로 얘기했어. 환, 호라비, 과, 과부, 고, 고아, 독, 세상에 혼자인 사람. 이런 사람들은 명절에 우리가 도와준다. 외로움을 이기게 하려고. 환, 과, 고, 독. 구월에는 또 시험 포인트 하나 정도. 님의 부재 상태. 님에게 해줄 황화, 국화지. 국화로는 국화주 술도 만들고 국화차도 만들고 이런 건데, 이렇게 님에게 차와 술을 만들어줄 국화는 가득한데 새서 가만하여라. 집이 조용해. 님이 없어. 그래서 님의 부재 상태, 님의 부재, 요게 시험 포인트야. 시월은 아까 유월하고 똑같아. 버림받은 거야. 그래서 점이연 바랐다오라. 꺾어놓은 과일, 꼭 뭐 보리수 말고도 과일 나무를 가지채 꺾었는데 감이나 배나 뭐 이런 거 과일, 여기서는 보리수 나무지, 다 열매를 따고 가지는 버려버렸어.
그런 신세가 된 거야. 그래서 요것도 주제, 버림받은 신세. 여기 시험 포인트야. 그 다음에 십일월은 요것도 님의 부재야. 시험 포인트가 님의 부재인데 해석을 하면 님의 부재가 나타나. 왜? 님이 없을 때는 마치 한겨울에 한삼, 여름에 덮는 그 차가운 이불을 덮고 자는 것과 같아. 독수공방이라는 거지. 그래서 어, 우리가 왜 애인이 없으면 허리가 시려워 뭐 이런 거랑 똑같은 거야. 님의 부재 상태를 얘기하는 거야. 님이 없으면 한겨울에 맨 바닥에서 자는 것과 같아. 그런 뜻이야. 그 다음에 그래서 여기도 님의 부재 상태가 시험 포인트고, 십이월에는 요것도 주제적인 게 시험 포인트야. 어, 사랑하는 님과 인연을 맺지 못하는 그런 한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자기가 여기서는 상 앞에 얹어놓은 젓가락, 젓가락이 화자를 뜻해. 그래서 님 앞에다 딱 갖다 놨는데 손님이 딱 그걸 사용했다. 결국 사랑하는 님과 결혼하지 못하고 전혀 다른 사람과 결혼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한을 적어놓은 것이다. 그럼 시험 포인트 하나씩 됐지? 그 다음에 문제가 좀 어려워지면 아마 그 세시풍속이 나올 거야. 세시풍속이란 그 해의 때가 되면 오는 풍습을 세시풍속이라고 해. 세시풍속. 여기는 이월에 연등제가 있었고, 이월 연등제는 사월 초파일하고 똑같아. 그 다음에 오월 단오가 있었고, 유월 유두가 있었고, 칠월 백중이 있었고, 팔월 한가위, 구월 중양절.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어. 이거 내면 굉장히 어려운 거야. 다시 한번 이월 연등제. 연등제는 사월 초파일, 지금의 사월 초파일, 오월 단오, 유월 유두, 칠월 백중, 팔월 한가위, 구월 중양절. 됐지?